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벤츠 CLS 모델이고요. 네, 룸미러 하이패스 고장으로 오셨어요. 지금 보면 자, 카드가
카드를 넣어주세요. 카드가 정상 삽입되지 않았습니다.
정상 삽입되지 않았다고 인식이 안 되죠. 지금 제 카드거든요. 고객님 카드도 그래서 제 카드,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저희 하이패스 카드로 해도 똑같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, 그렇다면 이거는 이제 기계 문제가 맞고요. 네, 요 룸미러 하이패스 분해해서 안쪽에 있는 부품을 교체하고 일부는 교체, 일부는 수리해서 작동되도록, 정상 작동되도록 그렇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수리 시작해 볼게요. 수리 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주시고 오시면 돼요. 자, 룸미러 하이패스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카드, 네, 고객님 카드 이렇게
카드를 넣어주세요. 후불 카드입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까랑은 다르게
후불 카드입니다.
카드 인식 잘 되죠. 어, 고장이 꽤 많은데요. 뭐 대부분은 수리가 가능해요. 근데 수리가 안 되는 부품도 저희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수리가 안 되는 부품 같은 경우는 뭐 중고 부품으로 중고 이제 룸미러 하이패스에서 보드를 뭐 교체하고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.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저희가 하이패스를 또 지나가 봐야 정확하게 완벽한 상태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요. 네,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저희가 하는 수리 작업으로 다 고쳐지고요. 아주 드물게 한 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케이스도 어떻게든 저희가 다 해결을 해드릴 수는 있으니까요. 네, 상담 충분히 하시고 뭐 기존에 있는 부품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죠. 네, 뭐 따로 하이패스를 다는 방법도 있지만 보기에 좀 그렇고 또 간지가 안 나잖아요. <laughs> 원래 있는 부품이니까 잘 고쳐서 사용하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벤츠 CLS 룸미러 하이패스 수리 모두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